오, 단풍.
엄청 많네.
저기 방방 어딘가에 우준이가 있겠지? 아, 여보 이것 봐. 완전 땀풍 캠핑이야. 에, 빨리 정리하자. 응? 응. 시원하지? 오, 시원해라.
왜?
할로윈, 할로윈.
건어!
<laughs> 최고.
여기 도메뉴 들어가 있어, 도메뉴.
귀여워. 왜? 아니, 사춘기야?
오늘은 저녁 먹고 쉬고 내일 할로윈 꾸미자. 여기다가 꾸미는 거야.
내일?
내일.
네. 내일 한번 잘 꾸며보자.
좋아. 아니야, 오늘 저녁 뭐야?
오늘 저녁이요?
응.
삼겹살 랜치. 이거 여기다 뿌려도 돼?
삼겹살 and 치즈? 맛있게 구워주세요, 오늘의 요리사씨.
네.
네.
김우진 맛있지?
아.
최고.
가라, 가라.
종이컵이 아까?
많이 먹어.
네.
건배할 거니까 기다려.
건배 또 해?
네, 건배 또 해요.
알았어, 기다려.
우리의 할로윈 캠핑을 위하여!
위하여!
못생긴!
너 자야 될 것 같은데?
이리 와. 간이야, 이리 와봐. 간이야! 간이야! 간이야!
조용히 해야지.
네?
어때?
나.
아, 좋아, 좋아. 그럼 내가 할게. 너무 긴 거 아니야?
자, 그것만 먹고 자자.
이 정도면 딱 적당해. 아니, 좀 더 넣어.
맛있어?
이산, 삼촌 자도 돼?
네. 네?
삼촌 자도 돼?
잘 거예요?
응.
네, 다 자도 돼요.
내일 만나.
네.
우진아, 할로윈 하자, 할로윈. 응. 할로윈 꾸미자. 아빠 혼자 해? 아빠 할로윈 꾸미다, 할로윈. 아빠 먼저 하고 있을게.
우진이 사당 가게야.
우진이 사탕 가게야? 무료로 나눠주는 거야?
친구들 줄게.
좋아. 잘했지? 엄마 아빠가 고생해서 만든 거야.
감자새끼는 여기야. 나 좋아? 감자 하얀.
강인애는 이렇게 꾸몄대. 괜찮네. 이 정도면 잘했네.
열심히.
3시간 동안 3시간 걸렸어, 이거 꾸미는데. 그리고 라부부들 접는데 5일. 좋아하겠지? 아, 좋다. 자, 이렇게 뒤로 돌아.
돌지 마! 여기만 한 번만 봐줘.
엄마.
여기 봐, 하나만 봐줘.
이렇게. 저기요, 해족씨, 거기 우리 자리거든요. 나와주실래요?
아주 나내 손 켜지.
당신이 가자. 뛰어, 뛰어.
여기 봐요.
<laughs> 일로와 가자, 우진아.
뭐야?
우진아, 이번엔 피카츄야?
아, 제가
이거 사진 찍어줄까? 아, 괴롭히지 마.
아,
우진아, 귀신.
5세 이하 어린이의 경우 필히 보호자 한 분 동행해 주셔야 합니다. 출발 시간은 A조
오.
오해진다.
5시, B조 5시 10분, C조 5시 20분.
초콜릿 받았어? 우와. 웬 해적? 오.
내 초코에 먹었어.
우진아, 사탕 훔쳐가면 안 돼. 빨리 도망가. 도망가. 아, 안 돼.
왜 아빠 과자주라고 해줘?
어휴, 도둑. 멈춰! 도적! 아, 도둑이다. 사탕 훔쳐가지 마.
왜? 안, 우리 여기서도.
해피 할로윈. 받아가세요. 하나. 반지도 하나씩. 사탕도 하나씩. 반지도 하나. 우진아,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강씨, 그만 좀 먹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여기서 받으시고 여기 위 사이트부터 먼저 도세요.
할로윈.
그 다음에 1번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도시면 돼요.
아, 네.
와, 멋지다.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하나씩만 주면 돼.
여기야.
이제 아이셔도 없다. 큰일 났다. 니네 어떡할래, 이제. 다 줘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바이. 해피 할로윈. 여기 가자.
해피 할로윈. 피카츄를 여기서 만났네. <laughs> 아니.
에이.
우진이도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뭐 가져갈래요? 인기가 많은 스티커.
오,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아,
해피 할로윈.
네. 해피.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가자.
왜 너무 무서운데?
안녕.
해피 할로윈.
우와, 큰 거 받았어?
그런가? 가자.
피카츄 온다.
피카츄!
해피 할로윈 해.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자, 라부부 줘요.
뭐 좋아해?
뭘로 줄까? 하고 반지도.
반지도 골라.
나한테 가져가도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카츄! 사자 뭐 먹어?
응?
사탕.
사탕 못 먹어.
네 마리?
고마워.
두 마리인가? 아니, 아까 그분이셔? 아, 그러네. 아, 안녕하세요. 야, 근데 그거 알아? 옆에 꼬부기 있어.
어떤 걸로 줄까?
하나 골라.
요거? 자.
사탕.
감사합니다.
사탕이니?
아이고, 우진이 거래.
너가 고르는 거야, 리나야.
뭐 줄까?
여기.
반지도 더 가져가, 하나.
이거? 이것도 하나 먹는다.
아, 먹어, 먹어.
아이고, 아이고. 그래. 가자.
우진아, 해피 할로윈.
아니, 해봐요. 아니, 안 가져가잖아.
반지 가져갈 거야?
가자, 우진아. 우진이가 사탕 받으러 가자.
하나만 갖고 갈게요.
그래. 안녕.
5등이에요.
자, 5등은 젤리 2개.
5등이에요. 왜 이렇게 많아?
5등 젤리 2개고.
해피 할로윈.
피할로윈.
5등!
5등 이쪽으로 올까, 이쪽으로?
너 나야?
5등 여기 젤리 2개 가져가고, 4등 여기 초코 2개.
어? 4등.
4등 초코 2개 가져가고. 응?
해피 할로윈.
<laughs> 우와. 그래?
진짜 많이 받았어.
이것도 반지도 같이.
우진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해피 할로윈.
아니, 다시, 다시.
하나.
아!
자, 마지막.
아!
우와.
뭐 하는 거야, 이거?
멋있다, 우진아, 그지? 우와, 신기하다. 만지면 안 될걸? 가자.
해봐요.
우진아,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해피 할로윈.
아유.
가자, 이제 다 받았어, 우진아. 가자, 우리 집으로. 여보, 너무 힘들어.
여보, 다들 우리 잘 꾸몄다고 난리가 아니야.
우진아, 우리 잘했대.
응?
만세.
만세! 우진아, 뭐 먹어? 어? 배고프지? 오늘 수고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근데 이 라부부 안 팔려서 어떡해?
그니까 내 열심히 접었는데. 아, 집에 갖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열심히 했는데.
해피 할로윈!
예. 끝. 저녁 먹자, 저녁. 배고프다.
그러게, 다 했지.
봐봐요, 우리 봐봐요, 오빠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강수 오빠 안녕.
사자 타자요! 반자 타자 나왔습니다. 타자 바지 타세요.
많이 파세요.
어, 꿀잠 자겠다.
근데, 갑자기 끝났어, 할로윈 캠.
비가.
다시 해볼까?
어?
다음에?
다음에 또 하자고? 아, 힘들어. 오늘은 그만하자. 자,
자,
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해피
오늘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즐거웠어요.
할로윈.
맛있어.
고생했어, 여보.
아, 힘들었어.
맛있겠다.
아니, 매운 거 좋아해?
먹자. 이거 뭐야?
먹어봤대?
그래, 먹자.
아롱사태.
맛있는데?
이거 먹어봐.
볶음밥 너무 맛있다. 우진아, 잘 먹었지?
맛있네.
우진아, 우진아, 잘 먹었어?
근데 이거 나가봐.
아이고, 졸려. 할로윈 하냐고 피곤했지?
나 이거 뽑고 싶다.
고생했어.
네, 안녕히 주무세요.
빠빠이.
빠이빠이.
귀여운 거. 확실히 비를 몰고 다니는 것 같아. 또 비 오냐? 우리는 캠핑만 가면 비 와. 우진아, 어쩌면 좋아. 텐트 못 말리겠다. 아, 비가 이렇게 오면 텐트 어떻게 말려. 아, 아침에 햇빛 쨍쨍 떠가지고 정리해야 되는데. 아, 난감하다, 난감해.
여기는?
여기는 J 사이트,
밤에 여기는?
T 사이트.
나 머리네?
우준아, 이제 텐트만 치우면 끝이야.
저 머리네?
몰라.
저 머리는 뭐 보이지? 한번 가보자.
아빠 지금 일해야 돼.
응, 얘들 봐.
텐트 정리해서 이제 퇴실해야지. 빨리 정리할게. 뿅.
아이고.
가자. 잘 놀았지? 할로윈 캠핑은 재밌었어? 진짜야? 또 올 거야? 또 방치할 거야? 빠빠이.
따뜻하게 가지 마.
다른 캠핑장 갈 건데?
아,
다른 캠핑장으로 가자.
햇빛 오자.
태풍이 온다. 빨리 도망가자.
이렇게 맞아야
아, 비만 안 왔으면 딱 좋았을 텐데.